안녕하세요, 딩딩 여러분, 진듕입니다. 오늘은 저희가 특별히 dmz 구역 그쪽에 가장 가까운 폐건물을 찾아오게 되었습니다. 이 마을이 폐가가 진짜 많대요. 뭐 흉가는 모르겠고 폐가가 빈집들이 진짜 많대요. 그리고 뭐 이장님조차도 뭐 건물 소유주가 누군지 알 수가 없대. 뭐 누가 있는지도 모르겠고 뭐 누구 땅인지도 모르겠고, 그래서 방치된 뭐 그런 건물들이 좀 많이 있대요. 일단 집을 뭐 한두 개씩 한번 들어가서 뭐가 있는지 어떻게 생겨먹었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힘찬 함성과 함께 리뷰를 시작합니다. 가시죠. 예, 여러분, 저희가 도착을 했습니다. 근데 여기 완전 개 노다지가 따로 없어요. 자, 일단 속옷 이런 거 있고, 어슬렁거리고 있어. 바지 이런 거 있고, 자, 비계. 방을 한번 보여드려야겠지, 이렇게. 가요 리믹스 2002년도 결정판.
2002년?
여긴 이미 많이 털린 곳이에요. 딱 봐도.
저 방망이 가졌어.
야구바닥 가지사. 사람 소리 들린다. 들어가자. 자, 보여드릴게요. 여기 일단 보이는 방 하나 있고, 여긴 이제 여기서부터 좀 랜턴을 켜야 될 것 같아요. 창문이 이딴 식으로 되어 있어요. 야, 이 감성 이렇게 오지지 않아요? 여기 보세요, 여기.
뭐 컵도 있어. 카스.
이쪽 방을 먼저 둘러볼게요. 야, 근데 이미 누가 털었어. 어휴, 씨, 뭘 밟았어.
과연 서랍에 무엇이 있을까요? 자, 비었어. 깜짝이야. 응? 비었어. 자, 형광등 밟지 마.
음.
뭐 이미 다 털려서 뭐 없어요 딱히. 이거 왜 안 열리냐? 아, 비었어요.
여기 뭐 있어?
뭐지?
여기 누구 나타나는 거야?
창문이. 자, 그리고 냉장고
응?
비었어.
정말.
글쎄, 밑에 칸. 아이, 썩었네. 아이씨.
케첩 하나 있네.
집이 아주 깔끔합니다. 화장실. 별거 없어요. 패스.
옛날식이다 이런 게 있네. 딱, 딱, 딱.
뭐야, 뒤에 마당이 있었나 보네요. 예?
야, 벽 봐봐. 저게 왜 이래.
초가집 정도는 아닌데, 아, 엄청 옛날 집.
아! 오빠 이거 봐봐.
아, 깜짝이야.
벌레들이 뒤졌어. 들어갈 수도 없겠다.
못 들어가요. 자, 비었어.
응? 맛소금?
비었어.
A few moments later.
저희가 아까 그 집은, 그 옆에 있던 집은 저희가 들어가지 못했어요. 왜냐면은 입구가 너무 막혀 있더라고요. 그래갖고 강제로 뭐 부시고 들어갈 수 없으니까 저희가. 그래서 다른 집을 왔습니다. 자, 뭐야 여기? 야, 이거 좀 심각한데? 나 이거 들어가도 되나 모르겠어 이게? 아, 집이 엄청 커. 일단 들어왔고요. 별거 없어요. 아, 은둥이님은 차에 계십니다. 너무 위험할 것 같아갖고 여긴 느낌이 좀, 잠깐 랜턴 켤게요 여기. 와, 먼지 봐요. 먼지 여기 한, 내가 봤을 때 10년 수준이 아니야 이거. 먼지가 쌓인 게. 뭐야 이게 왜 있어 이런 게? 칼인데? 방이 굉장히 넓어요. 집이 볼 게 엄청 많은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먼저 보여드리고 천천히. 진짜 시계는 멈췄어요. 뭐, 시계 움직인 것 같은데? 아닌가? 선풍기 진짜 옛날 거죠 이거. 일단은 이게 뭐가 있어요, 여기. 아, 집게를 안 갖고 올까 했는데 역시 저처럼 탐험가에게는 집게가 꼭 필요해. 저걸 한번 꺼내볼게요. 뭐 보물상자인가? 어? 저 보물상자다. 자, 꺼내서 보여드릴게요. 제가. 자, 보물상자를 찾았습니다. 자, 과연 보물이 뭐야 이거? 은장도, 단추, 밤, 못 2개, 스킨 샘플. 뭐야 이거? 뭐지? 뭐야 이거? 이게 뭘까? 열쇠 같은데? 원래 제자리로 돌려놓겠습니다. 보물이 비어있는 보물상자를 찾았어요. 원래 제자리에 두고. 자, 이제 서랍을 열어보는 시간. 다이크로질이 무슨 약이에요? 땅콩 이런 거 있고. 패스. 뭐지 이거? 뭔지 모르겠어. 소라가 있네? 껍데기? 패스. 뭐야 이거? 쌀통이네요, 쌀통. 안에 건 굳이 들춰보진 않을게요, 이거. 여기는 흉가가 아니에요. 뭔 소리야. 여기 흉가가 아니고 여기는 그냥 폐건물이에요. 뭔가 많이 있는데, 야, 반찬통 그릇 같은 게 왜 이런 데 있지? 여러분? 반찬통 그릇 같은 게 왜 이런 데 있어? 뭐야 이거? 뭐 드론 같은데? 엘라스틴 병에 들어있는 이거 뭐예요? 등미당? 뭐지? 음식을 달게 할 때? 설탕인가 봐. 일단 여기는 패스하고 이제 다 봤으니까 집이 굉장히 넓고, 아니 먼지 봐요 이거. 이 창문이야. 참고로 갈색으로 보이는 거야 이거. 먼지가 너무 쌓여갖고 저 냉장고는 못 들쳐요. 이게 다 들쳐야 돼. 요 앞에 있는 거 저것만 들쳐볼게요. 어이구, 딱히 뭐 없어요. 근데 안 먹은 담금주가 여러분 이렇게 썩었어요. 이렇게 담금주를 담가놓고 안 먹어서 이렇게 썩었어. 자, 이제 진짜 여기서부터가 좀 진짜인 것 같아. 비었고. 여기는 보일러실 같은 거. 저기부터 들어가 볼게요. 보일러실부터. 거미줄을 좀 제거를 하고. 카메라에 보일지 모르겠는데 거미줄이 진짜 많아요. 뭐야 이거? 거미줄이 아니라, 아니 보일러실이 아니라 그거네요. 그냥 풀 장장 보일러를 안 쓰셨나봐. 뭐야 여기 집이 아니라 여기가 그 보일러실 같은 그런 거고요.
그럼 지금 이제 여기만 둘러보고, 깜짝이야. 여기가 보시면은 문이 엄청 조그매요. 보여드릴게요. 문이 엄청 조그만데 막혀있어요. 싱크대. 금기의 장소인가 여기가? 그럼 더 들어가 보고 싶어서 내가. 뭐야? 아니 무슨 냄새 이거? 아, 토할 것 같네 냄새. 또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아, 좀 숨을 못 쉬겠다 진짜. 여러분, 지금 썩은 내가 진동을 해요. 진동을. 다행히 박쥐나 이런 건 없어요. 저 달력이 몇 년도에서 멈췄는지 한번 볼게요. 아니, 방에 이게 왜 있는 거예요, 이게? 지푸라기가? 이거 빈 깍대기고. 달력이 언제 멈췄는지. 아니, 몇 년도인지 안 나. 2006년도네요. 2006년도. 2006년도에서 멈췄어요. 이런 데도 다 봐야지. 자, 이제 하나씩 보여드릴게요. 어? 쏘리 칠로. 이거 야한 거 아니야, 이거? 무슨 소리지? 휴지 이런 거 있고. 아, 일기장을 발견했어. 가계부네요. 가계부에. 아, 모기가 너무 많다. 아.
아, 교복인데? 교복이요. 아, 남학생 교복. 아까 글씨가 여자 글씨였는데? 여자아이 글씨였는데? 아이, 뭐 책밖에 없고 뭐. 이 지갑이 있는데 뭐 들어있긴 하겠어요 이게? 뭐야, 지갑이 아니야. 뭐야, 뭐지? 보여드리기만 해도 보시네요. 미술. 그래도 좀 볼 게 있어서 괜찮은 것 같았어요. 아, 근데 이거 좀 그렇다. 아, 낮에 하는데도 좀 으스스하네요. 너 거기서 뭐해? 방금 봤어요? 고양이가, 아, 깜짝 놀랐잖아. 좀 전에 소리가 저 소리였나봐요. 아휴. 아, 지금 머리털이 지금 쭈삐쭈삐 섰어요, 지금 제가. 아유, 깜짝이야. 아, 저 아까 이상한 소리 들리길래 은디님이 오신 줄 알았어. 차에 있다가. 은디님이 좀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. 나는 차에서 좀 쉬고 있을게, 아니면은 제가 여기 위험할 것 같으니까 차에서 쉬고 있어 하면은 종종 은디님이 차에서 나와서 일로 오는 경우가 좀 있단 말이야. 아휴, 일단 나왔습니다. 어휴, 씨. 아휴, 좀 무섭다. 일단 이 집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방금 고양이 있었는데. 여러분, 저희가 봤던 집이 바로 이 집이에요. 좀 고양이가 갑자기 튀어나와서 고양이인지 몰랐어요. 저는 은디님인 줄 알았는데, 아유, 뜬금없이 고양이가 나와서 좀 깜짝 놀라게 했는데, 그래도 생각보다 볼 게 좀 많아서 좋았어요. 여러분들도 뭐 감성을 충분히 느끼셨는지 모르겠는데, 저는 일단 감성을 충분히 느낀 것 같아요. 일단 이 집의 리뷰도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, 이상 진듕입니다. 여러분 진짜 감사합니다.